다윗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길. 사무엘하 22장 2절에서 3절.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하나님은 다윗이 가는 모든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으며 다윗의 이름의 명성을 떨치게 해주셨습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간음하기 전에 지난 날을 회상하며 여호와의 크신 구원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신앙 체험 속에서 나타나셨던 하나님의 모습을 여러 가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께서 견고하여 어떤 세력에게도 요동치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나의 요새이신 하나님께서 원수가 침입치 못하도록 안전한 피난처이십니다. 나를 건지시는 하나님은 성도가 어떤 환난과 역경 가운데 처해도 구원해 주십니다. 나의 피할 반석이신 하나님은 암벽으로 된 산꼭대기같이 외세의 침입을 허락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나의 방패이신 하나님은 원수의 창과 칼과 화살로부터 자신을 보호해 주십니다. 나의 구원의 뿔이신 하나님은 우리의 권세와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나의 높은 망대이신 하나님은 높은 곳에서 원수를 살펴서 막아주시는 분이십니다. 나의 피난처이신 하나님은 폭풍이나 전쟁터에서 보호하는 안식처이십니다. 나의 구원자이신 하나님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이 이러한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었던 것은 다윗 자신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가 싸웠기 때문입니다. 신앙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자는 이러한 하나님을 깨닫게 됩니다. 할렐루야.